6월 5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23절 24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아멘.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보이는 재산을 통해 자신의 상대적 가치를 증명해 보이려고 어떻게든 많은 부를 쌓아가는 삶을 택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로서 자신의 절대적 가치를 믿으며 신앙 안에서 발걸음 가볍게 사는 삶을 택하겠습니까? 주님을 따르기 위해 여러분은 무엇을 버렸습니까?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욕심에 사로잡혀 있는 한 저는 결코 당신의 현존과 당신의 말씀에 신속하고 자발적으로 응답할 수 없습니다. 부자들만 사귀려 하고 당신의 친구인 가난한 이들과는 가까워지기를 꺼려했던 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